이천이십육 년 최저시급이 만 삼백이십 원으로 바뀌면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게 백구십팔만 원이랍니다. 백구십팔만 원. 그런데 참 희한한 건 최저시급으로 받으면 최저시급에서 이제 세금 떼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실수령액이 백팔십구만 원이랍니다. 참 희한한 게 일해서 최저시급 받으면 받을 수 있는 돈이 백팔십구만 원. 그런데 일하지 않고 실업급여 받으면 받을 수 있는 돈이 백구십팔만 원. 물론 십만 원 가량의 차이 나는 돈인데 뭐가 좀 이상하잖아요. 일해서 받는 사람이 돈, 반, 돈, 돈이 그냥 일하지 않고 실업급여로 받는 사람들보다 적다라고 하니까 말입니다. 이제 우리가 낸 세금으로 실업급여를 지급해주고 실직해 있는 동안에 그 최소한의 돈을 받아서 이제 생활에 이제 보탬이 되게 하는 건데, 이에 대한 이제 분분한 의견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노동 의욕을 떨어뜨린다, 세금이 방만하게 쓸데없이 쓰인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장점은 정말로 순식간에 일자리를 잃고 궁지에 내몰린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시간적 여유를 준다라는 게 장점인 거고, 단점은 이러한 이제 것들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좀 일하고 실업급여 받고, 또 다시 좀 일하고 실업급여 받고, 이제 그렇게 얌체처럼 돈을, 우리의 세금을 빼먹는 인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일하고 이제 실업급여로 빼먹고 또 좀 일하다가 빼먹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그의 인생이 뭐 그렇게 영리하게 손해 안 보고 세금 받아 처먹고 좀 괜찮게 지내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면 그의 인생은 별반 다를 거 없는 한심한 인생으로 전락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생각해 볼 때 실업급여, 어, 이거 꽁돈이다 생각하고 그거 받는 걸로 좋다고 마음 먹고 움직이고 하다 보면 그의 인생이 그렇게 공짜를 좋아하는 그런 한심한 인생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남들보다 좀 덜 일하고 남들 힘들게 구슬땀 흘리는데 나는 시원한 곳에서 여유 부리면서 땡가 땡가 하면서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돈 받아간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아니면 좀 지나면 그런 것들이 와르르 무너지겠습니까? 제가 생각해 보건대 그렇게 여행을 따지고 쉽고 편한 길만 찾다 보면 그의 인생은 그냥 개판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이제 쉽게 살려고 하는 그런 이제 안일한 마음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자리 잡게 되면 열심히 하려 하지 않고 열정을 가지려 하지 않고 그냥 건성건성으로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좀 늦게 움직이려고 하고 힘든 거 안 하려 하고 그렇게 이제 삶이 바뀌더라는 겁니다. 그게 위험하고 그게 좀 어리석은 모습들인데 그걸 잘 이제 못 느끼는 거죠. 당장 편하고 당장 쉬우면은 손해 안 보고 이득 봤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한심한 인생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실업급여는 정말로 궁지에 내몰렸을 때, 정말 나도 어떻게 못할 그런 되게 안 좋은 상황에 처했을 때 마지막 보루로 그렇게 받는 것이지, 그걸 막 꽃감 빼먹듯이 계속 빼먹다 보면 자신의 인생이 그렇게 망가진다라는 걸 정말 명심하면 좋겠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리고 젊은 친구들 중에 일을 하다 말다 하면서 그렇게 실업급여 받아먹는 걸로 예, 잘 살고 있다, 잘 지내고 있다 라고 착각하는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희망이나 기대를 이제 얘기하기도 어렵죠. 누가 주변에서 그런 얘기 해주는 사람도 없을 거고, 어디서 쉽고 편하게 만만하게 살아가는 이제 잔머리들만 굴리다가 인생이 평생 그 잔머리 인생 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은 그게 통할 수 있는데 자꾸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이 실업급여나 타먹는 한심한 인생이 돼버리면 이제 그 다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정부에서도 그 관련된 당국에서도 그렇게 실업급여를 계속 상속으로, 상습적으로 받아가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재를 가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남들은 다 바보 덩신이고 나는 되게 똑똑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척척척 흘러가고, 병신들 나처럼 이렇게 영리하게 살면 되는데 저렇게 멍청하게 사네 이러고 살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인생이 꼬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보면 되게 좀 답답해 보이고 우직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는 사람들, 왜 저렇게 어리석게 지내나, 저 뻔히 손해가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기 이익을 챙기지도 못하고 저렇게 움직이나 라고 생각드는 이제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런 모습일 때 도리어 그 사람이 성실함을 인정받고, 그래 저렇게 지내는구나, 괜찮구나 라고 이제 평가도 받고 인정도 받고 그러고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요행을 바라지도 말고 공짜를 바라지도 말자. 그 공짜를 바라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다라는 걸 왜 모르냐라는 겁니다.
세상에 가만히 있는데 나에게 뭔가를 가져다 준다? 그런 거 없다라는 겁니다. 내게 십만 원 주고 수천만 원 뜯어먹으려고 하는 것들이 주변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데 나에게 이득이 되고 좋은 뭔가를 가져다 준다? 그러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걸 명심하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세상 무서운 거 알고 가만히 있는데 나에게 요행처럼 쉽게 그냥 턱턱 떨어지는 것도 없다라는 것도 알고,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내 삶을 잘 좀 관리해서 어떻게 살아낼지 그런 것에 좀 집중하는 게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다 힘겹고 어렵고 나름의 고충을 가지고 살고 있다라는 것. 남들이 하는 거 다 쉬워 보이고 내가 하는 건 어렵고, 남들은 그냥 내팽개 쳐줘 또 상관없고 나만 우아하고 멋있고 대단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기적으로 생각하면 당장엔 몰라도 시간이 좀 지나면 사람들 다 안다라는 거죠. 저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얼마나 무책임한지, 자기만 챙기는지를 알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 보면 인생 개차반대 있는 겁니다. 실업급여 따박따박 받아서 그걸로 뭐 짠머리 잘 굴려가지고 일하다가 쉬다가 여유 부리다가 돈도 받아먹고 인생도 즐기고, 그리고 우아하게 폼나게 여행 다니고 욜로 하고 살겠다 이런 마음 먹으면 그로 인한 마음들이 우리네 인생을 배신하더라는 겁니다. 배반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이면 되게 화가 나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속이는 그런 일을 종종 하더라는 겁니다. 상습적으로 실업급여 받고 자기 인생을 망치는 그런 한심한 사람들이 말입니다. 자신을 배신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